여러분 혹시 나비 효과라는 말 아시죠? 지구상의 어느 한 구석에서 일어난 나비의 작은, 작은 날개짓이 반대편에서는 큰 태풍을 일으킬 수도 있다라는 이론입니다. 아주 사소한 변화가 전체에 아주 막대한 영향을 미칠 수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스데반이 죽음을 맞이했습니다. 기독교인으로서 예수님을 초대교회 첫 번째 순교자였는데 이 스데반의 죽음은 초대교회 이스라엘 사실 수천 명 중에 한 명이었습니다. 그 수천 명 중에 한 명의 죽음이라는 아주 작은 변화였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그의 죽음은 교회를 바꾸고 세상을 바꾸게 되어 있습니다. 포항에 있는 한동대학교에는 이런 슬로건을 가지고 있습니다. Why not change the world? 세상을 바꾸자. 어떻게 세상을 바꿀 수 있을까? 하는 말이 슬로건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도 스데반의 삶과 같이 어떻게 변화의 바람을 일으킬 수 있을까요? 나는 작지만 위대한 역사를 어떻게 이루어낼 수 있을까요? 스데반의 죽음과 같이, 성령 충만한 그의 죽음과 같이 어떻게 이런 선한 영향력을 세상에 끼칠 수 있을까요? 우리는 계속해서 수요예배 시간에 사도행전 말씀을 보고 있습니다. 지난주에는 문제가 생긴 초대교회가 어떻게 그 문제를 돌파해냈는지를 보았습니다. 삶의 우선순위를 바르게 하고 좋은 동역자를 세움으로써 문제를 이겨냈습니다. 그때 뽑혔던 7명의 지도자들 중 한 사람, 바로 오늘 본문에 나오는 스데반입니다. 스데반이라는 이름의 뜻은 면류관입니다. 오늘날의 영어 이름 중에 스테파노라는 말이 요 스데반과 같은 뜻입니다. 사도행전 6장 3절을 보시면 스데반이 선택될 때의 말씀이 나오는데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여 사람들의 칭찬을 받았다라고 말씀합니다. 5절을 보시면 믿음과 성령이 충만한 사람이었다라고 말씀합니다. 6장 8절을 보시면 스데반은 은혜와 권능이 충만한 사람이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씀드리면요, 믿음과 성령이 충만한 사람 스데반은 성령과 지혜가 충만한 그것 때문에 사람들의 칭찬을 받았고 초대교회의 지도자로서 추천되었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그 평신도 지도자가 된 이후에 은혜와 권능이 충만한 능력을 보여주고 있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작고 작은 내가 세상을 바꾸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은혜와 권능을 누리기 위해서는 먼저, 무엇보다도 먼저 성령의 충만함이 필요합니다. 성령이 충만할 때 그 일들을 이루어낼 수 있습니다. 성령의 충만함으로 믿음을 따라 행할 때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와 권능으로 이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는 위대한 능력을 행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믿음을 따라 행한다. 이게 무슨 뜻일까요? 믿음을 따라 행한다라는 것은 믿음은 하나님과의 특별한 연결입니다. 내가 하나님과 연결되는 것입니다. 내 길과 내 선택을 하나님께 맡기는 거예요. 나의 선택이 아니 하나님의 선택이 내 선택이 되고 하나님이 가시는 길이 내 길이 될 때, 하나님께 순종할 때 내가 하는 일은 하나님의 일이 되게 됩니다. 그럴 때 우리는 하나님의 권능을 누릴 수 있다라는 것이죠. 믿음은 단순한 마음의 태도가 아닙니다. 마음에 그냥 난 믿습니다 하는 마음의 태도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그 믿음을 따라 살아갈 때 그것이 믿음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아브라함도요, 단순히 믿습니다라고 고백한 것 때문에 믿음의 조상이 된 것이 아니라 그 믿음을 따라 살아갔기 때문에 믿음의 조상으로 불리었습니다. 그 믿음을 하나님께 보였습니다. 우리도 믿음을 따라 살아갈 때 그 은혜와 권능을 누리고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을 것입니다. 스데반은 하나님을 어떻게 믿으며 어떻게 그 믿음의 삶을 살았을까요? 사도행전 6장 8절 말씀 우리 함께 화면에 띄워주시고요. 함께 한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스데반이 사도행전 6장 초반부를 보시면 초대교회가 문제를 돌파하는 이야기, 우리 지난주에 보았던 말씀입니다. 근데 이때 스데반이 맡게 된 역할은 무엇이냐면 구제하는 일, 그리고 기타 행정적인 일들을 사도들로부터 위임받아서 맡아 하게 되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스데반에게 맡겨진 일이 또 있었습니다. 사실 스데반뿐만 아니라 모든 그리스도인들, 예수님을 믿는 모든 사람들에게 주어진 일이죠. 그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복음을 전하는 일이었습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나가서 복음을 전하라는 예수님의 그 말씀, 그 일은 모든 그리스도인들에게 주어진 명령이었고 행해야 될 일들이었습니다. 스데반이 맡았던 일들은 사도들이 맡아서 했을 때 그 일만으로 말씀 사역과 기도하는 일에 힘쓰지 못할 정도로 집중해서 열심히 하지 않으면 문제가 생겼던 일이에요. 그러면서까지 했는데도 헬라파 과부들이 이 구제하는 일에서 빠지고 놓칠 정도로 그런 문제가 생겼던 아주 힘들고 어려웠던 일이라는 것입니다. 그 일만 하기에도 얼마나 바빴을까요? 난 그 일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아무 일도 하지 않아도 된다고 말할 수도 있지 않았겠습니까? 그런데 믿음과 성령에 충만했던 스데반은요, 자신에게 주어진 일, 그 일을 아마 잘 감당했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자신에게 맡겨진 일 잘하는 것, 그것만으로도 사람들로부터 칭찬을 받았을 거라는 거예요. 하지만 스데반은 거기에 머무르지 않았어요. 거기에 만족하지 않았습니다. 무엇을 더 하기 원했습니까? 본래 그리스도인들에게 주어진 사역, 말씀을 전하는 일도 하기를 원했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의 명령, 복음을 전하는 일도 게으르지 않았습니다. 적극적으로 나가서 복음을 전하는 일을 하였습니다.
성령 충만한 스데반은 하나님의 부르심에 순종하고 있다라는 것이에요. 순종한다. 순종과 복종이 무엇이 다를까요? 사실 성경에서 순종과 복종이 무엇이 다를까 해서 몇 가지 단어를 찾아봤더니 똑같아요. 근데 똑같은 단어를 가지고 여기는 순종으로 저기는 복종으로 번역을 해놨어요. 근데 오늘 본문을 읽으면서 순종과 복종이 무엇이 다를까 보았더니요, 복종하는 사람은요, 자신에게 주어진 일만 합니다. 근데 순종하는 사람은요, 자신이 해야 할 일을 합니다. 꼭 시켜서 하는 게 아니라 자신이 해야 할 일을 스스로 찾아서 하는 사람, 그 사람이 순종하는 사람입니다. 순종함으로 복음을 전하는 일을 했던 스데반의 마음이 어땠을까요? 만약에 스데반이 복종하면서 그 일을 했다면 얼마나 힘들고 괴로웠겠습니까? 스데반이 복음을 전하면서 복종하면서 했다면 이랬을 것 같아요. 아니, 나는 구제를 맡았는데 왜 복음 전하는 일을 나한테 하라고 그러시는 거야? 아니, 지금 이 행정적인 거 처리하기도 바빠 죽겠는데 언제 나가서 복음을 전하라는 거야? 라고 생각했을 거다라는 거예요. 하지만 당연하게도 스데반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스데반은 나가서 복음을 전할 때 순종했기 때문에 기쁨으로 나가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오죽하면요, 6장 15절을 보시면 복음을 전하는 스데반의 얼굴이 천사의 얼굴과 같았다라고 말씀합니다. 이 안에 기쁨이 넘쳐서 복음을 전하고 있으니까 스데반의 얼굴만 봐도 저는 저 사람의 얼굴은 도저히 이 세상 사람 얼굴 같지 않은 기쁨으로 복음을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들의 삶은 어떠십니까? 순종하고 계십니까? 복종하고 있으십니까? 나는 내게 주어진 일들만 하고 내게 맡겨진 일들만 해내고 있습니까? 그 일만 하면서도 힘들고 지쳐서 아니 하나님 이 일이 너무 힘들어요 라고 기도하고 계십니까? 아니면 내게 주어진 일, 스데반과 같이 자신에게 주어진 일을 할 뿐만 아니라 기쁨으로 자신이 해야 될 일들을 찾아 적극적으로 나가서 행하고 있으십니까? 자신에게 특정해서 맡겨주지는 않았지만 자신이 해야 할 일도 찾아서 감당하고 있는 삶입니까? 그 일을 하면서도 기쁨이 넘쳐서 감사함이 넘쳐서 누군가 나의 얼굴을 봤을 때 쟤는 왜 저래? 라고 할 정도로 내 안에 기쁨이 넘치고 웃음이 나는 얼굴일까요? 여러분, 지금 여러분의 얼굴은 어떠신가요? 핸드폰으로요, 성경 말씀을 보다 보면요, 핸드폰으로 성경책 많이 보시죠? 이렇게 보다가 하나를 계속 보고 있으면 가끔씩 화면이 꺼질 때가 있어요. 화면이 꺼지면 어떻게 됩니까? 까만 화면이 나오면서 뭐가 나와요? 제 얼굴이 탁 떠오릅니다. 그럼 성경 말씀을 보다가 제 얼굴을 탁 보면 제 표정이 보이죠. 내 얼굴이 어떻게 말씀을 보고 있는지를 보게 됩니다. 여러분, 그때 여러분의 표정은 어떠십니까? 말씀을 보면서 진짜 힘들고 지치고 괴롭지만 말씀을 읽으라고 읽으라고 하시니까 보고 있는 말씀입니까? 아니면 말씀을 읽는 것이 내 안에 기쁨이 되고 즐거움이 되고 생각할 때마다 너무 기뻐서 웃으면서 말씀을 읽고 계십니까? 여러분의 얼굴은 어떠신가요?
말씀을 보고 예배를 드리고 사역을 하실 때 여러분의 얼굴은 어떠신가요? 여러분 수요예배 기쁘게 나오셨죠? <laughs> 지금 여러분의 표정은 어떠신가요? 나의 표정은 어떨까요? 기쁨과 감사가 있으십니까? 아니면 복종함으로 어쩔 수 없이 나와 있는 이 자리입니까? 여러분, 얼굴은요, 마음의 거울이라고 말하기도 하죠. 내 마음이 얼굴을 통해서 나타난다라는 거예요. 그 마음의 거울인 얼굴은 내 마음속에 계속해서 담아놨던 그것이 내 얼굴을 통해 나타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의 얼굴을 책임질 수 있어야 합니다. 미국의 대통령이었던 링컨은 이런 말을 했습니다. 40을 넘긴 사람은 자기 얼굴에 책임을 져야 된다. 잘생겼다 못생겼다가 아니라 그 얼굴을 보고 그 안에 기쁨이 넘쳐서, 내 마음에 기쁨이 넘쳐서 기쁨으로 내 얼굴이 나오는지, 아니면 내 안에 복종하느라 불평과 불만이 가득해서 내 얼굴이 인상이 찌푸려져서 나오고 있는지, 그 얼굴에 내가 책임을 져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평소에 감사와 기쁨이 넘치는 사람은요, 그 얼굴만 봐도 저 사람은 왜 저렇게 기쁠까라고 사람들이 의문을 가질 것이고요. 평소에 불평과 불만이 가득한 그 사람은 얼굴을 보고 쟤는 늘 저래 라고 이야기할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얼굴을 보고 누군가 네 얼굴을 보니 천사의 얼굴을 보는 것 같다 라는 이야기 한 번쯤 들으셔야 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제가 이제 갓 40을 조금 넘겼습니다. 제 얼굴은 어떤가요? 제 얼굴 잘 책임지고 있을까요? 여러분의 얼굴은 어떠신가요? 거울 한번 집에 가서 거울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성령 충만한 스데반은요, 하나님께 순종했습니다. 복종한 게 아니라 순종했습니다. 스데반처럼 내 삶이 하나님의 말씀에, 내게 주어진 일에 단지 복종하는 것이 아니라 순종하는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내게 주어진 일을 감사함과 기쁨으로 감당하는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내게 특정해서 시키지 않은 일도 내가 적극적으로 행할 때, 순종하며 나아갈 때 그러한 사람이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진정 성령이 기뻐하시는 일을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나의 순종을 통해, 나의 순종함으로 내 기쁨 가득한 얼굴을 통해 하나님의 역사가 이 땅 가운데 나타나기를 바랍니다. 스데반이 성령 충만해서 복음을 전하니까요, 말씀의 능력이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6장 10절을 보시면 스데반이 지혜와 성령으로 말하는 것을 회당 사람들이 능히 당하지 못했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그 사람들이 어떻게 스데반을 대항했느냐? 거짓 증인들을 세워서 스데반과 대적하였습니다. 그런데 스데반이 워낙 능력 있게 말하니까 거짓 증인들을 세우면서까지도 했는데 이게 완전히 스데반을 붙잡은 게 아니라 논쟁을 해야만 하게 됐어요. 오죽하면 그 거짓 증인을 세웠던 편이 누구 대제사장 쪽도 스데반에게 발언 기회를 주지 않을 수 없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7장 1절을 보시면 스데반에게 묻습니다. 이것이 사실이냐?
안 물어보고 그냥 너 잘못했어, 너 아웃 하면 될 텐데 그렇게 하지 않고 이게 사실이냐라고 물어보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스데반이 7장 1절부터 2절부터 스데반의 구약을 전부 훑으면서 복음을 전하기 시작합니다. 예수님의 복음이 그 땅, 그 자리 가운데 선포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복음이 그곳에 있던 사람들 가운데 전해졌습니다. 복음이 전해지니까요, 그 사람 가운데 어떠한 역사가 나타났습니까? 7장 54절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7장 54절 말씀입니다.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그를 향하여 이를 갈거늘. 하나님의 복음이 선포되자요, 사람들의 마음이 찔립니다. 감추어졌던 자신들의 죄가 드러났습니다. 죄가 드러나니까 사람들의 반응이 어떻습니까? 자신의 죄를 드러나게 한 스데반을 향해 이를 갈았다라고 말씀합니다. 자신의 죄가 드러나면요, 여러분 어떻게 해야 됩니까? 회개해야죠. 잘못했다고 이야기해야죠. 다시는 그러지 않겠다고 이야기해야죠. 용서해달라고 그래야죠. 그런데 사람들은 그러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자신의 죄를 드러나게 한 스데반을 향해 이를 갈았다라는 거예요. 57절을 보시면 큰 소리를 지르며 귀를 막고 스데반에게 달려들었다라는 거예요. 베드로가 여러분 예수님을 처음 만났을 때 기억하십니까? 그물이 찢어지게 고기를 잡고서 예수님이 메시아이심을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마주하자 베드로는 예수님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누가복음 5장 8절입니다. 시몬 베드로가 이를 보고 예수의 무릎 아래 엎드려 이르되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이래야 되는 거예요. 예수님을 만나면, 그 복음을 만나면, 마주하게 되면 내가 죄인인 게 드러나니까 내가 죄인입니다. 내가 어떻게 할 수 있겠습니까? 나를 용서해 주십시오. 차라리 나를 떠나십시오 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당연한 태도입니다. 베드로는 자신이 죄인임을 고백하고 회개하였다라는 거예요. 그리고요, 지난주에 보았던 것처럼 스데반은 헬라파 유대인 중 한 사람이었습니다. 디아스포라 되었던 해외 2세들 중 한 사람이죠. 그리고 성경이 정확하게 증언해주고 있지는 않지만 아마 사도행전 2장에서 성령 충만한 베드로의 설교를 듣고 회심한 3,000명 중에 한 사람이 아닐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스데반도 성령 충만한 말씀을 들었을 때 복음을 듣고 회개하여 예수님을 믿게 된 사람 중 하나였다라는 거예요. 원래 그런 사람이 아니라 회개하여 믿게 된 사람이었다라는 거예요. 절기를 맞아 예루살렘으로 와서 절기를 지킬 정도로 경건한 유대인이었던 스데반은 베드로를 통해 예수님의 복음을 듣고 회개하여 돌이켰을 것이다라는 거예요. 성령이 우리 가운데 임하시면 성령이 나의 안에 있는 죄를 보게 하십니다. 죄가 드러나게 하세요. 성령에 순종하여 말씀을 따라 자신의 죄를 돌이킬 때 내 안에 충만하신 성령께서 역사하시기 시작합니다.
우리가 그 성령의 소리를 귀를 기울이지 않고 성령을 닫아두고 그냥 내 죄를 그대로 내버려둘 수 있어요. 성령이 드러나게 한 죄를 꽁꽁 감추어둘 수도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내게 말씀하십니다. 성령이 내게 깨닫게 하십니다. 나에게 주시는 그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에 내가 순종할 때, 그 말씀에 나를 비추어 내 삶을 변화시킬 때 나를 통해 성령이 역사하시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나를 통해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성령이 나를 움직이시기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무리는요, 말씀에 의지하지 않았습니다. 모세의 권위에 의지했고 사람들의 권위에 의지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6장 11절을 보시면 사람들을 매수해서 스데반을 향해 무엇이라고 이야기합니까? 모세와 하나님을 모독하는 말을 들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누가 먼저 나와요? 모세가 먼저 나와요. 하나님보다 누가 더 중요해요? 모세가 더 중요했다라는 거예요. 6장 14절을 보시면 또 나와요. 모세가 우리에게 전해준 규례를 고치는 것 때문에 고발했다라고 이야기해요. 하나님의 말씀을 네가 손댄 게 문제가 아니라 모세가 전해준 규례를 고친 것이 문제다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7장 58절을 보시면 또 이렇습니다. 돌로 칠 때 옷을 어디다 놓았습니까? 청년 사울의 발 앞에 벗어두었다라고 말씀합니다. 이것은요, 단순히 돌을 던질 때 거추장스러운 옷을 맡아줄 사람으로서 사울을 찾은 게 아니고요. 권위 있는 율법학자 가말리엘의 문하에 있던 유력한 사울에게 나 돌 던져도 되겠지? 한번 확인하고 옷을 내려놓고 가서 돌을 던졌다라는 것이요. 누구에게 의지합니까? 그 사람의 권위에게 의지하고 있다라는 것이다 라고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무리는요, 그 말씀에 자신을 비추어 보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아니라 자신들을 지켜줄 다른 권위, 자신들의 죄를 가리어줄 다른 권위를 찾고 있습니다. 사실 하나님께 의지하고 있지도 않으면서 하나님의 이름으로 돌을 들어 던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때때로 저도요, 말씀을 전하는 목회자로서 저 자신이 좋지 않은 태도를 보일 때가 있습니다. 회개하면서 이야기하면요, 어떤 말씀을 읽으면서 무언가 깨닫게 되었을 때 이런 태도를 가질 때가 있어요. 야, 요거 다음 설교 때 써먹어야지. 이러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이 말씀을 내 삶에 비추어 적용해야 되는데 이걸 다음에 써먹을 용도로서 말씀을 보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그 말씀을 내가 듣고 내가 회개하고 내 삶을 돌이킬 때 그것이 녹아져 여러분에게 선포되어야지, 이거는 다음에 써먹어야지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도 어떤 말씀을 들으실 때요, 그러시면 안 됩니다. 이 말씀을 듣고 야, 요거는 아무개 집사님한테 꼭 해줘야지, 요건 아무네 권사님이 꼭 와서 들었어야 되는데 안 들었네, 꼭 가서 들으라고 이야기해줘야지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말씀은 누구에게 적용해야 됩니까? 나에게.
내게 말씀이 적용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말씀이 나의 삶에 비추어지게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말씀을 따라 나의 삶을 바꾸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 말씀을 따라갈 때 내 삶이 역사하는 곳으로 인도하게 된다는 거예요. 말씀이 때로는 나를 너무나 아프게 하죠. 내 아픈 곳을 드러나게 하고 아픈 것을 상처나게 합니다. 그런데 그 말씀이 아무리 나를 아프게 해도 그 말씀이 주시는 아픔은 말씀을 따르지 않았을 때 우리가 받게 될 심판보다는 아프지 않다는 것이에요. 의사가 내려주는 바른 처방은요, 아무리 독하고 쓴 약이라도 나를 낫게 해줍니다. 아무리 아픈 치료법이라도 나를 치료해주는 길이다라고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누구보다도 우리 하나님은 나를, 내 영혼을 잘 아시는 분 아니십니까? 내 영혼의 치료자 우리 하나님 아니십니까? 나를 치료하시는 선하신 분, 그분이 우리 하나님입니다. 나를 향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듣고 삶을 돌이켜 회개하시기를 바랍니다. 내 삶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방향으로 돌려 하나님의 능력으로 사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성령께서 듣게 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에 순종하여 살아야 합니다. 말씀에 순종하여 성령 충만하게 살아갈 때 나를 통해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날 것입니다. 사람들이 스데반을 향하여 이를 갈 때 스데반의 눈은 하늘을 보고 있었습니다. 그곳에서 하나님의 영광과 예수님께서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았습니다. 사람들이 스데반을 향하여 돌을 던질 때요, 스데반의 눈은 무리를 향하여 있지 않았습니다. 하늘을 바라보고 있었다라는 것이죠. 그 무리는 큰 소리를 지르며 귀를 막고 스데반에게 달려들어 돌로 스데반을 칩니다. 그러자 스데반이 이렇게 말씀합니다. 사도행전 7장 59절과 60절 말씀, 59절과 60절 말씀 함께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돌로 스데반을 치니 주여 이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이 말을 하고 자니라. 보통이요, 사람들이 죽을 때 하는 말은 자신의 마음속에 담겨있는 말을 한다고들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보통 죽을 때 하는 말을 그 사람의 진심에 더 가깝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오늘 스데반이 죽어가면서 하는 말을 들어보십시오, 여러분. 주 예수여 내 영혼을 받으시옵소서. 그리고 말씀합니다. 주여 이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여러분, 스데반의 마음을 생각해 보세요. 얼마나 억울하겠어요. 자신이 잘못해서 돌을 맞았습니까? 죄를 지어서 돌을 맞았습니까? 저들이 거짓 증인들을 세워서 자신을 법정에 세웠고 돌을 던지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자신의 말은 듣지도 않습니다. 스데반을 미워하면서 말씀에도 귀를 막고 달려들어 돌로 치기 시작했다라는 거예요.
만약에 스데반이 그들을 바라보았다면 그들이 미웠을 거예요. 그런데 스데반의 눈은 그들을 향해 있지 않았습니다. 어디를 보았습니까? 하늘에 계신 하나님을 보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하늘의 하나님을, 예수님을 바라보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이 하셨던 기도를 스데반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면서도 무리를 위해 기도하셨던 예수님의 기도를 스데반도 동일하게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23장 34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이 예수님의 기도를 스데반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용서. 사람으로서는 할 수 없는 그 용서. 내가 했다면 못했을 그 용서를 스데반은 지금 하고 있는 것입니다. 나의 힘으로는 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내 안에 성령이 충만하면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머릿속에 이 사람만은 용서하지 못해, 이 사람을 이야기를 하는 건 아니겠지요 라는 생각이 떠오르는 분 한두 분씩은 있으시죠. 내 힘으로 하면 용서하지 못합니다. 그런데요, 성령께서 하시면 할 수 있습니다. 성령이 내 안에 역사하시면 내가 정말로 용서하지 못할 미워하는 그 사람을 용서할 수 있습니다. 성령이 내 안에 용서할 능력을 주십니다. 성령 충만한 스데반은 예수님을 바라봄으로써 그들을 용서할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그 용서가 사람들을 바꾸었습니다. 용서가 바꾼다는 거예요. 심판이, 정죄가 그 사람을 바꾸는 게 아니라 용서가 그 사람을 바꾼다라는 거예요. 58절을 보시면요, 바울에 나옵니다. 바울이 이후에 역사함을 크게 행할 바울의 첫 등장하는 본문입니다. 이 바울의 마음에 새겨졌어요. 바울조차도 생각하지 않았을지 모르지만 그 바울의 마음 한구석에 이 스데반의 죽음이 새겨졌고 결국 그를 통해 세상을 바꾸게 되었다는 거예요. 세상은 용서함을 통해 바꿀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스데반이 하나님의 마음으로 용서하자 그것이 예수님의 기쁨이 되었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본문의 55절을 보시면 주목할 만한 표현이 나옵니다. 55절 말씀입니다. 스데반이 성령 충만하여 하늘을 우러러 주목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및 예수님께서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고. 스데반이 고난 중에 하나님을 바라보았을 때요, 스데반이 바라본 주님의 모습은 어떤 모습이었습니까? 스데반은 하나님의 영광을 보았고 또 예수님께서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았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어떻게 하고 계세요? 서 계셨다. 원래 어떻게 하고 계세요? 우편에 앉아 계시는데 서 계셨다는 거예요. 이 장면을 이동원 목사님이 인용하신 주석에서 사실 찾고 싶었는데 원래 원문이 어떤 원문인지 찾지 못했습니다. 그 주석에서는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귀한 하나님의 사람 스데반의 마지막 영혼을 앉아서 받으실 수 없었던 우리 주님은 하나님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벌떡 일어나셨다라고 말씀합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의 우편에서 앉아 계시다가 스데반의 죽음을 보고 벌떡 일어서셨다라고 묵상하고 있는 것이죠. 성령 충만한 이 귀한 영혼을 스데반을 받으시기 위해 일어서셨습니다. 성령 충만한 스데반이 사람들을 용서할 때 주님의 기쁨이 되었고 세상을 변화시키는 단초가 되었습니다. 우리도 성령에 순종하여 내가 할 수 없는 용서를 행할 때 그 용서함으로 세상이 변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그 용서를 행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마음속에 한 명씩 있으시죠? 오늘 그 사람을 용서하는 기도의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가 주님의 성령으로 충만하기를 바랍니다. 성령 충만하여서 세상을 변화시키는 권능을 행하기를 바랍니다. 주님의 성령의 복종함이 아니라 순종함으로, 그리고 그 성령께서 듣게 하시는 말씀을 듣고 말씀에 나 자신을 비추어 봄으로써, 그리고 그 성령을 따라 원수를 사랑하고 원수를 용서함으로써 주님의 변화를 이루어가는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주 예수님께서 내 영혼을 받으실 때 벌떡 일어나 나를 받으시도록 주님의 기쁨이 되는 주님의 능력을 행하는, 주님의 능력으로 세상을 변화시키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소원합니다.